안녕, 형이야. 10조 달러 이상을 운용하고 있는 미국 자산운용사 뱅가드를 창업한 존 보글이 이렇게 말했어. 수익을 잡아먹는 두 마리의 악어는 바로 비용과 세금이다. 투자를 할 때 세금과 비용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인데 거기에 가장 잘 맞는 계좌가 뭔지 알아? 바로 ISA 계좌야. 목돈 마련이나 노후 준비에 관심이 있는 사람 중에는 이미 ISA 계좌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2025년 9월 기준으로 가입자 수가 630만 명이라고 하니 소득이 있는 사람의 4분의 1 정도가 가입을 했다는 거야. 너도 당연히 갖고 있지? ISA 계좌가 어떤 건지는 잘 알겠는데 제대로 활용 못하는 사람들이 더 많대. 왜 그럴까? ISA를 처음 운용해보는 사람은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다는 게 그 이유야. 현재 가입자가 630만 명이긴 하지만 3년 전에는 그 절반 수준이었거든. 최소 납입 기간이 3년이니까 아직 3년 사이클을 온전히 경험해보지 못한 투자자들이 절반이 넘는다는 뜻이지. 형은 최근에 3년 납입 기간을 채우고 기존 계좌를 해지했어. 그런데 지나고 보니 아쉬운 것들이 많더라고. ISA가 정말 좋은 계좌는 맞는데 그걸 제대로 활용을 못한 거야. 뭔가 좋은 무기가 주어졌는데 제대로 써보지도 못하고 반납한 느낌이랄까? 형이 먼저 경험해봤으니까 오늘은 형이 실수한 것과 다음에 ISA 계좌를 어떻게 활용할지 그 방향도 공유할게. ISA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가입할 사람이라면 이번 영상을 꼭 봤으면 좋겠어. 우선 ISA 계좌의 혜택에 대해서 짧게 짚어보자. 이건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할 쉬운 내용이고 이미 많은 유튜버들이 다루었으니 1분 만에 정리해볼게. 그리고 만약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면 형이 간단히 한 장으로 요약해서 영상에 첨부해 놓을게. 파일을 다운받아 인쇄해서 붙여놔. ISA는 1년에 최대 2천만 원까지 넣을 수 있고 최소 3년 이상은 유지해야 해. 해지할 때 그동안 번 수익에서 200만 원까지는 비과세, 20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은 9.9%라는 낮은 비율로 세금을 매기기 때문에 절세 효과가 커. 계좌 안에서 이익과 손실을 서로 상쇄해 세금을 줄일 수도 있고 3년이 지나고 해지할 때 연금저축으로 옮기면서 이전 금액의 10%, 최대 300만 원까지 추가로 세액공제도 받을 수 있지. 정부 차원에서 국민들이 노후 준비 잘하라고 만든 계좌니까 주식 투자자들에게는 꼭 있어야 하는 필수품 같은 계좌야. 아주 좋은 무기인 거지. 그런데 형은 어떤 부분에 있어서 ISA 계좌를 잘못 운영했을까? 잘 들어보고 너는 형보다 더 현명하게 투자했으면 좋겠어. 형이 첫 번째로 잘못한 것은 내 투자 금액을 절세계좌 3총사에 어떻게 나누어 넣을지 제대로 계획하지 않았어. 연금저축, IRP, ISA 세 가지를 절세계좌 3총사라고 하는데 어디에 어떻게 넣는지에 따라 세금 혜택이 달라지거든.
형은 매월 정해진 날에 250만 원씩 1년 동안 3천만 원을 투자하기로 했어. 그래서 연금저축과 IRP 계좌에서 세액공제를 내주는 최대 금액인 900만 원을 채워넣고 나머지 금액은 ISA에 다 넣었지. 그래서 3년 동안 ISA 계좌의 투자금이 6,300만 원 이상 들어갔어. 그땐 이게 세금을 줄이기 위한 최적의 세팅이라고 생각했었지. 하지만 절세 효과를 최대로 누리기 위한 가장 효율적인 구간이 있더라고. 형이 목표로 했던 건 첫 번째, ISA 계좌에서 얻을 수 있는 200만 원 수익에 대한 비과세. 두 번째, 연금저축으로 옮기면서 최대 300만 원까지 추가 세액공제를 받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투자하면서 얻은 수익에 대한 세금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었어. ISA에서 3년간 3천만 원 정도만 운영해도 첫 번째와 두 번째 조건을 충족시킬 수 있겠더라고. 잘 봐봐. ISA에 3천만 원만 채워도 S&P 500이나 나스닥 100 추종 ETF로 3년간 굴리면 200만 원 이상의 수익이 날 확률이 높아. 즉, 비과세 200만 원을 활용하기에 충분한 규모라는 거지. 또 ISA 만기 때 3천만 원 이상만 연금저축으로 이전해도 세액공제는 최대 300만 원으로 동일해. 굳이 6천만 원 넘게 이전한다고 공제가 늘지 않아. 무슨 말이냐면 ISA 만기 시에 3천만 원만 연금저축으로 이전할 때나 6천만 원 이상을 연금저축으로 이전할 때나 어차피 세액공제는 300만 원으로 같다는 거야. 그리고 ISA 계좌에서는 200만 원 비과세 이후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9.9%가 과세가 되는데 연금저축에서 투자를 했더라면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당장 세금이 붙지 않고 노후에 연금을 수령할 때 3.3%에서 5.5%의 세금이 붙잖아. 지금 세금 내지 말고 나중에 조금만 내라고 하는 과세 이연 저율과세의 힘이 ISA의 저율과세보다 더 유리할 수 있어. 즉, 어차피 만기 후 ISA 자금을 연금저축으로 옮길 계획이라면 처음부터 ISA는 3년 합계 3천만 원 정도만 채우고 나머지는 연금저축으로 넣는 편이 더 합리적이었다는 결론이야. 형, ISA에서 투자할 수 있는 종목과 연금저축에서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 다르지 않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투자하는 국내 주식 ETF, 국내 상장 해외 ETF 같은 것들은 ISA나 연금저축에서 모두 투자 가능해. 가장 큰 차이점은 ISA에서는 국내 개별 주식 투자가 가능하지만 연금저축에서는 국내 개별 주식 투자가 불가능하다는 점이야. 그런데 국내 개별 주식 투자는 원래 ISA 계좌가 아닌 일반 증권 계좌에서 매매해도 매매 차익에 대해 세금이 붙지 않아. 굳이 ISA 계좌 안에서 투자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래서 이 차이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봐. 만약 배당을 목적으로 국내 개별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이 있다면 ISA 납입 한도가 남아있을 경우 ISA 계좌 안에서, ISA 납입 한도가 남아있지 않은 경우 일반 계좌에서 투자하면 되겠지. 연금저축과 IRP의 연간 한도는 합산 1,800만 원, ISA는 2천만 원, 합치면 3,800만 원인데 이걸 매년 풀로 채우는 사람은 많지 않을 거야. 그래서 더더욱 어디에 얼마를 넣어서 운영할지 미리 정하는 게 중요해. 형은 이걸 황금 비율이라고 부를게. 자, 그럼 세금을 가장 적게 낼 수 있는 황금 비율을 정리해보자. 먼저 세액공제를 최대한 받으려면 연금저축에 600만 원, IRP에 300만 원을 넣어야 해. 연금저축의 세액공제 한도가 600만 원이고 IRP의 세액공제 한도는 900만 원. 연금저축과 IRP를 합친 세액공제 한도가 900만 원으로 정해져 있어 여러 비율로 나눠낼 수 있지만 가급적 연금저축에 더 많은 한도를 채우는 게 좋아. 왜냐하면 IRP 안에서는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 제한적이지만 연금저축은 IRP보다 투자할 수 있는 항목이 많아서야. 또 연금저축이 IRP보다 환금성이 더 좋다는 장점도 있어. 그 다음 ISA에는 1,000만 원을 넣자. 그건 위에서 말했듯이 3년 납입기간 기준으로 3천만 원이 연금저축으로 옮길 때 절세의 가장 효율적인 구간이기 때문이야. 그 다음 더 투자할 금액이 있다면 연금저축에 900만 원을 더 채우자. 연금저축과 IRP를 합쳐 연간 1,800만 원까지 납입할 수 있어. 앞에서 900만 원을 채웠으니 남은 900만 원을 추가로 채우는 건데, 이때 납입한 연금저축 납입 금액은 연금저축의 세금 혜택을 누릴 수 있고 ISA처럼 언제든 중도인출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유동성도 확보되니 유리해. 여기까지 채우고도 더 투자할 금액이 있다면 ISA에서 활용하면 돼. 그리고 1년에 3,800만 원보다 더 투자할 여력이 있는 사람은 일반 증권 계좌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되겠지. 요약하자면 1년에 절세계좌 3총사에 전체 3,800만 원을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이 세금을 가장 많이 줄일 수 있는 순서는 600만 원은 세액공제받는 연금저축에, 300만 원은 세액공제받는 IRP, 1,000만 원은 ISA에, 900만 원은 세액공제받지 않는 연금저축에, 1,000만 원은 ISA에 투자하는 것이 최적의 황금 비율이 아닐까 생각해. 자, 그럼 이 비율 기준으로 형이 매월 250만 원을 적립식으로 투자할 때 황금 비율을 정리해보자. 먼저 연금저축 세액공제 연간 600만 원 한도를 고려해 매월 50만 원을 넣는다. 그 다음 IRP 세액공제 연간 300만 원을 고려해 매월 25만 원씩 넣는다. 그 다음 ISA는 1년에 1,000만 원씩 넣을 예정이니 매월 85만 원씩 넣는다. 그리고 연금저축에 세액공제 받지 않은 금액으로 900만 원을 넣기로 했으니 매월 75만 원씩 넣는다. 마지막으로 남은 15만 원은 ISA 계좌에 넣는다. 이게 형이 매월 250만 원을 적립식으로 투자할 때 계획한 황금 비율이야.
다음 ISA 계좌를 운용할 때에는 꼭 이 비율을 지키려고 해. 모든 사람이 돈을 모으는 규모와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을 수는 없어. 하지만 나만의 계획을 세우고 투자하자는 거야. 참고로 형은 노후 준비를 위해 이렇게 운용하는 것이니 같은 목적을 갖고 투자하는 사람이라면 형의 방식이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어. 형이 ISA 계좌에 투자하면서 했던 두 번째 후회는 절세 혜택에 너무 치중해서 세금이 많이 나온다고 생각되는 것들 위주로 투자했다는 거야. 국내 개별 주식이나 국내 주식형 ETF는 어차피 세금이 붙지 않으니까 ISA에서 따로 투자하지 않았고, 해외 주식 중에 제피 같은 미국 고배당 위주로 계좌를 채웠어. 매월 배당이 들어오니까 현금 흐름이 실질적으로 눈에 보이고 그만큼 절세를 더 효율적으로 해야겠다고 생각했지. 또 ISA는 3년마다 새로 만들어야 유리한 계좌라 장기 투자에 적합한 계좌는 아닌데 반해 S&P 500이나 QQQ 같은 지수를 따르는 국내 상장 해외 ETF는 장기 투자에 적합한 투자 상품이라고 단편적으로 생각했고, 그래서 많은 비중을 투자하지 않았지. 그런데 실제로 지난 3년간 굴려보니 S&P 500 추종은 연평균 약 25%, 나스닥 100 추종은 30% 이상 오른 반면 제피 같은 건 연평균 10%대 초반이었어. 배당주 전략도 나쁘지 않지만 지금 당장 현금이 꼭 필요한 시기가 아니라면 ISA 안에서는 고성장지수 ETF 비중을 더 높여 써야 했다는 후회가 남아. 게다가 올해 초 해외 주식 배당 원천세를 국세청이 선환급해주던 제도가 없어지고 ISA 해지 시점에 크레딧 방식으로 일부 보완해주는 방식이라 그렇게 효율이 높지 않거든. 더더욱 ISA 계좌 안에서 해외 배당에 투자할 필요가 없어진 거야. 형은 이런 변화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했어. 투자에 있어서 절세는 방패에 비유할 수 있고 수익은 창에 비유할 수 있는데, 형은 ISA 계좌를 운용하는 동안 방패를 드는 것에 너무 신경 쓴 나머지 창을 제대로 휘두르지 못한 것 같아. 단순히 시장지수 ETF에만 투자했어도 좀 더 높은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하는 후회가 들기도 해. 그리고 안정성도 조금 가져가자는 생각에 현금성 채권형 ETF도 일부 담았는데 ISA의 장점을 크게 살리진 못했지. 안정자산은 수익 자체가 낮으니 절세 효과의 체감도 작아져. 자, 그럼 형이 잘못한 것을 교훈 삼아서 ISA 계좌를 어떻게 운용해야 할지 정리해볼까? 첫 번째, ISA 계좌에서 투자하는 돈을 어떤 목적으로 쓸 것인지 정하고 그에 맞게 가장 많이 절세할 수 있는 황금 비율을 계획해야 해. 두 번째, 세금을 아무리 아끼려고 노력하더라도 높은 수익을 확보하지 않으면 절세의 의미는 없어져. 즉, 세율도 고려해야 하지만 기대 수익률을 우선순위로 고려해야 한다는 거야. 세 번째, 너무 안정적인 자산은 ISA에서 운영하지 말자. 안정적인 종목일수록 수익이 적고 그렇다면 절세의 효과가 반감돼.
ISA 계좌는 3년마다 해지하고 가입하기를 반복하라고 권장하잖아. 형은 이제 한 사이클 돌렸지. 사실 ISA를 완벽히 이해하지 못한 채 첫 사이클을 운영했어. 뭐 그래도 괜찮아. 앞으로 형은 최소 7번은 더 돌릴 수 있을 것 같고 남은 사이클은 이번 경험을 바탕으로 더 잘 설계해서 제대로 활용해 볼 거야. 너도 앞으로 ISA 계좌를 활용할 기회가 많을 거야. 이번 영상이 ISA를 똑똑하게 쓰는 너만의 계획을 세우는데 꼭 도움이 되었길 바랄게.